여러분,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신 이 거대한 쇳덩어리, 수만 톤의 고품질 철강이 투입된 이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단돈 몇십억 원의 고철값에 팔려나갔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건 먼 나라의 상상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전 세계 바다 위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처참한 현실입니다. 세계 일 위 조선 대국이라고 자부하던 중국의 신뢰가 단 십 년 만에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단순히 배를 조금 못 만든다 수준이 아닙니다. 무려 백조 원, 우리나라 일 년 국방 예산의 두 배에 달하는 그 천문학적인 돈이 한순간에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중국 조선소에서 만든 배들에 무슨 일이 생겼길래 글로벌 선주들이 수천억 원짜리 계약을 위약금까지 물어가며 취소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그 거대한 공백을 비집고 들어가 전 세계 바다의 패권을 다시 틀어쥔 나라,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국 조선업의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과 미국이 왜 하필 일본도 아닌 한국의 에스오에스를 쳤는지, 그 속에 숨겨진 거대한 경제전쟁의 서사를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쭐 나는 경제 이야기 돈쭐경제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 조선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여러분, 요즘 뉴스에서 한국 조선업이 다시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소식 많이 들으셨죠? 하지만 단순히 수주를 많이 했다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본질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몰락입니다. 중국은 지난 십 년간 국가적인 보조금을 쏟아부으며 전 세계 조선시장의 절반을 먹어치웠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만든 배들이 삼 년도 안 돼서 멈춰서고 엔진이 터지고 심지어 설계 도면조차 제대로 없어서 수리도 못하는 사태가 속출하고 있어요. 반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가장 만들기 어렵다는 엘엔지선부터 이제는 미국의 군함 수리까지 맡게 됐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 왜 중국 조선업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십 년 동안 왜 한국 조선업이 전 세계의 갑이 될 수밖에 없는지 모든 맥락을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백조 원이 증발해버린 그 비극의 현장부터 함께 가보시죠. 사건의 시작은 유럽의 한 해운사에서 들려온 비명이었습니다. 그리스와 노르웨이의 대형 선사들은 전 세계 해운업계의 큰 손들이죠. 이들은 원래 한국 조선소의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약 오, 육 년 전부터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갔어요. 한국 배는 너무 비싸다. 중국은 이십 퍼센트나 깎아준다는데 거기로 가자면서 말이죠. 중국 정부가 뒤에서 막대한 보조금을 대주니 중국 조선소들은 원가 이하의 가격으로 입찰을 따내기 시작한 겁니다. 선주들 입장에서도 유혹적이었겠죠. 배 한 척에 이천억 원이라면 중국에서 사면 사백억 원을 아끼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은 바다 위에서 싼 게 재앙으로 변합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인도받은 컨테이너선을 운용하던 한 선사는 인수 삼 년 만에 황당한 경험을 합니다. 망망대해 한가운데서 엔진이 멈춰버린 거예요. 급하게 수리팀을 불렀는데 더 황당한 대답이 돌아옵니다. 이 배는 설계 도면이랑 실제 구조가 달라요. 부품을 끼우려고 해도 규격이 안 맞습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중국 조선소에서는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설계도를 무시하고 현장에서 적당히 때려 맞추는 주먹구구식 공정이 비일비재했거든요. 결국 그 배는 수리 비용이 새로 만드는 비용보다 더 많이 나올 상황에 처했고, 선주는 눈물을 머금고 배를 고철값에 넘겨버렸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하나둘 모여서 증발한 신뢰의 가치가 바로 백조 원이라는 겁니다. 중국 조선업의 몰락을 이해하려면 먼저 씨에스에스씨를 알아야 합니다. 중국 선박집단공사의 영어 약자로 세계 최대 조선그룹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죠. 하지만 그 실체는 화려한 이름과 다릅니다. 이천십구 년 중국 정부는 기존에 있던 두 개의 대형 구형 조선그룹을 강제로 합병했습니다. 정부는 이것을 규모의 경제라고 불렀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부실기업 폭탄 돌리기라고 평가했습니다. 왜냐고요? 합병된 조선소들 중 상당수는 이미 적재 허덕이고 있었고 기술력도 형편없었거든요. 중국 공산당의 경제 운영 방식인 할당량 시스템이 근본적인 병폐를 만들었습니다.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에 생산 목표를 부여하면 조선소는 품질과 상관없이 그 숫자를 채워야 합니다. 배를 잘 만드는 것보다 많이 만드는 것이 출세의 길이었던 거죠. 조선소 책임자가 승진하려면 할당량을 초과 달성해야 했고, 그래서 무리한 공정 단축이 일어났습니다. 용접이 제대로 안 된 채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고 검사는 형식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부실한 배들이 바다로 쏟아져 나간 겁니다. 특히 조선업계의 꽃이라 불리는 엘엔지선에서 그 비극이 터졌습니다. 엘엔지선은 바다 위의 하이테크 결정체라고 불려요. 왜 그럴까요? 초등학생도 이해하기 쉽게 비유해 볼게요. 여러분, 아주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보관하는 보냉병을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그 아이스크림의 온도가 영하 백육십삼 도예요. 조금이라도 온도가 올라가면 기체로 변해서 펑 하고 터져버릴 수 있는 아주 예민한 녀석이죠. 배라는 거대한 철제 그릇 안에 이 영하 백육십삼 도의 액체가스를 가두고 수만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화물창입니다. 철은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 유리처럼 깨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특수한 합금과 엄청난 두께의 단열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걸 완벽하게 용접하고 밀봉하는 기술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이천십팔 년 중국이 건조한 엘엔지선 씨이에스아이 글래드스톤호가 운항 이 년 만에 엔진 고장으로 표류했습니다. 설계 수명이 이십 년인 배가 이 년 만에 멈췄다는 건 시스템의 실패를 뜻합니다. 결국 시장은 둘로 쪼개졌습니다. 단순한 벌크선은 중국이, 고부가가치 선박은 한국이 싹쓸이하는 구조가 된 거죠.
싼 게 비지떡이 아니라 재앙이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단순히 상업적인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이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무릎을 친 사람들이 있었으니 바로 워싱턴 디씨의 펜타곤 전략가들이었습니다. 중국 조선업의 부실이 미국의 안보 치트키가 될 줄은 누구도 몰랐거든요. 대체 미국은 왜 한국 조선소에 이토록 집착하는 걸까요?
이제 이야기는 경제를 넘어 전쟁과 안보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요즘 미국 국방부가 한국 조선소에 거의 매일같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계 최강 미국이 왜 우리나라 배 만드는 기술자들에게 매달리고 있는 걸까요? 그 핵심 키워드는 바로 엠알오입니다.
엠알오는 유지, 수리, 정비의 약자예요. 쉽게 말해 군함 전용 서비스 센터입니다.
군함은 한번 만들면 끝이 아니에요. 바다에서 작전 한번 뛰고 오면 녹을 닦아내야 하고 엔진 부품은 교체해야 하며 첨단 레이더 시스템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전쟁터에서 총을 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총을 고치고 닦는 일이죠. 그런데 지금 미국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군함을 고칠 손이 없다는 거예요.
미 해군 정보 분석에 따르면 현재 중국의 조선 역량은 미국의 무려 이백사십이 배에 달합니다.
미국은 지난 수십 년간 금융과 아이티에만 집중하느라 정작 배를 직접 만드는 도크는 녹슬게 놔뒀고 숙련공들은 다 은퇴해버렸거든요.
설상가상으로 존스법이라는 자국산업보호법 때문에 경쟁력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태평양을 지키는 미 칠함대를 생각해보세요.
군함 한 척이 고장나면 수리를 위해 미국 본토까지 가야 합니다. 가고 오는 데만 몇 달인데 그동안 태평양의 방위에는 구멍이 뚫립니다. 이때 미국이 고개를 돌려 바라본 곳이 바로 한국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 대형 도크 설비, 숙련된 인력을 모두 갖춘 나라. 게다가 미국의 동맹국이기도 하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이미 미 해군 군수 지원함에 엠알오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미군 관계자는 이건 마법 같습니다. 미국에서 일 년 걸릴 일을 한국은 단 몇 주 만에 끝내버리네요 라며 감탄했다고 하죠. 한화오션은 아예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며 미국 땅에서 한국 기술로 배를 만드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라 한미동맹이 기술동맹으로 진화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죠. 미국 우방 중에 일본도 있잖아? 일본도 배 잘 만들지 않아? 네, 맞아요. 일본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세계 일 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 조선업 점유율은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사실상 사라진 거죠.
일본은 왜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구십 년대 버블 경제가 터졌을 때 일본 기업들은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배 한 척 만들어봐야 이익이 적은데 차라리 돈 되는 핵심 부품이나 엔진만 팔자라면서 본체 조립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조선업은 단순히 조립하는 게 아니라 거대한 생태계입니다. 본체가 사라지니 협력업체들이 줄도산했고 숙련공들은 떠났으며 젊은 인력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반면 한국은 어땠나요? 우리도 이천십오 년 수주 절벽이라는 지옥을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끝까지 제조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적자를 보면서도 친환경 선박 연구에 투자했고 엘엔지선 화물창 기술을 갈고 닦았습니다. 일본은 제조업의 뿌리를 스스로 잘라냈고 한국은 그 뿌리를 지키기 위해 피눈물을 흘리며 버텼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운명을 가른 겁니다. 한국 조선업의 전략은 이제 중국을 가두는 거대한 체스판으로 확장됩니다. 바로 인도를 공략하는 것이죠. 인도는 인구 일 위, 젊은 노동력이 넘쳐나고 임금은 중국의 절반입니다. 한국은 인도에 삼조 원을 투자해 대규모 조선소를 짓고 있습니다. 중국이 가격으로 승부한다면 한국은 인도와 손잡고 중국보다 더 저렴하면서 품질은 한국급인 배를 찍어내겠다는 전략입니다. 여기에 미국이 마지막 결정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입항 수수료 폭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중국 조선소에서 만든 배가 미국 항구에 들어오려면 엄청난 추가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선주 입장에서 중국 배가 사백억 원 싸다고 해도 이십오 년 동안 미국 항구에 낼 벌금이 천억 원이라면 당연히 한국 배를 사겠죠. 미국은 법으로 중국 조선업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도 숙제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숙련공들은 은퇴하고 청년들은 조선소를 기피하죠. 배는 넘쳐나는데 만들 사람이 없는 상황. 한국은 이 위기를 스마트 조선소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로봇이 용접을 하고 에이아이가 배를 설계하며 디지털 트윈 기술로 가상세계에서 먼저 조립해봅니다. 단순히 몸으로 때우는 산업에서 첨단 아이티 산업으로 체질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겁니다. 자, 긴 여정을 달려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한 건 분명합니다. 첫째, 중국 조선업의 몰락은 신뢰를 저버린 자업자득입니다. 백조 원의 손실은 바다가 내린 성적표입니다. 둘째, 한국은 이제 전 세계 에너지와 안보를 지탱하는 핵심 플랫폼입니다. 셋째, 하지만 우리는 일본의 사례를 잊지 말고 기술과 사람에 대한 투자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앞으로 뉴스에서 미 해군 MRO, 친환경 암모니아 운반선, 조선소 자동화라는 키워드가 들린다면 눈을 크게 뜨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자산을 돈쭐나게 해줄 핵심 지표가 될 겁니다. 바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기본기를 지킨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의 찬란한 항해를 우리 모두 뜨겁게 응원합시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미국이 한국 반도체 대신 일본을 선택한다? 칩 포 동맹의 숨겨진 균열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돈쭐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